음, 음.
피아는 풀을 잡아요. 우리 앞에 있는 거예요.
아, 아, 그래.
앞에 있는 게 백리향이거든요.
음, 음, 음.
보면은 백리향인데 백리향보다 저게 더
생명력이 더 좋아. 토끼풀이 너무 많아가지고 토끼풀 다 죽였어.
응, 응.
거기에 비어있어 지금. 그래가지고 거기다 뭘 어떻게 할까 고민했거든. 그럼 쿠라피아?
쿠라피아
그것도 심으면 되겠네. 근데 여름에 괜찮을까? 지금 갖다 심어도?
괜찮아요. 잘 살고 지금 꺾여 있어요.
지금은?
근데 꼭 어찌 보면은 크로바꽃 같이 생겼어요.
음,
근데 다른 거예요.
그래.
달라요. 그렇게 그좀 기어가.
어,
그리고 이제 그냥 크로바꽃 비슷하겠네.
음.
근데
그러니까, 근데 너무 뭐 생명력이 강하니까 잔디를 다 죽이는 거야.
생명력이 강해야지.
틀을 좀 이렇게 해주면 되잖아.
어,
잔디 굽어나게.
생명력이 강해야 저기 풀을 잡죠.
예. 그냥 풀 잡는데 우리 잔디존 쪽에 그쪽으로 갔더니만,
응.
이게 철판 같은 좀 이렇게
어,
그건 못 넘어가게 하면 돼요.
텐트를 해가지고 해주면
못 넘어가게.
그래야지.
못 넘어가게.
뭐 그렇게만 하기로 하고 있는데 하여간 지피식물이 꽃피는 지피식물이 제일 좋아.
응. 꽃피는 지피식물이 그래요.
그게
뭐 내년에 또 올라와요.
결제 또 올라오고 지피식물이.
이런 거. 예. 그냥
이제는 우리는 만나면 정원 이야기하네. 안녕하세요. 정원 이야기합니다.
정원 이야기.
우리의 즐거움은 정원입니다, 이제.
네.
너무 좋았어.
저희는 그래요.
어, 나는 정원 가꾸면 행복해.
그지?
예.
제가 그랬잖아요.
어, 그치. 옛날에 처음에 시작하면서 이 공간을 꾸몄다는 게 대단하신 거예요.
저희는 네, 맨 처음에. 그래요? 괜찮아 보이세요?
어, 대단한 거예요. 어.
어,
이제 이거는 손님들 오시면 이제 임대해달라고도 가끔 하면 임대도 해주기도 하고 펜션 오신 분들한테 서비스 공간,
음, 음, 음. 그러니까 나는 앞으로 귀농귀촌은 모델이 여기야.
서비스 공간으로 여기를 내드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두 분이 했던 과정, 그러니까 농업이라는 산업에서 귀농귀촌 한계가 있거든.
예.
맞아요.
그러면 그 농업과 그 지역을 살리는 게 뭐냐? 지역.
예,
그러니까 지역을 살리는 건 사람이 와야 되잖아요. 사람은 농업으로 온다는 건 한계가 있거든. 1년에 600평, 500평 해가지고 뭔 작물을 심어서 소득이 얼마나 나오겠어.
예.
해봐서 아니까.
근데 이거는 매주 다른 사람을 만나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와서 공간을 임대하고 공간을 할 수 있는 정원을 꾸미고 그렇게 하도록 해줘야지
예.
그리고 거기가 하루도 빠짐없이 누가 왔든 와가지고 서로 대화 나누고,
농촌을. 응. 그러니까 이런 모델을 하도록 정부에서 이제는 규제도 바꿔줘야 되고 내가 맨날 지금 이제 그거예요.
예.
그래서 이번 정부가 예, 되죠.
목돈 벌이도 돼요? 생활비 나와요.
처음에 나오죠.
예.
연금하고 똑같죠.
그거 그리고 매주 다른 사람을 만나면서 그리고 가장 제가 좋아하는 게 뭐냐면 젊은 애들.
응. 활용해서. 응.
그렇죠. 젊은 사람 만나야 돼요.
예, 저게 매력적이에요.
안 그러면 양로원에서 똑같은 사람 만난다고, 어르신들을.
못 만나.
그러니까 그분들끼리 만나면 할 이야기 뭐겠어.
완전 젊은 MT 와요.
근데 젊은 사람 만나니까 얼마나 좋아요.
젊은 사람 만나요.
그러니까 그게 안 좋다 좋다의 문제가 아니라 항시 더 젊은 사람 만날 수 있는 공간을 가야 되잖아.
네,
그러니까 대표님도 젊은 이유가 뭔지 알아요?
네,
교육받으러 가시잖아.
네, 네, 맞아요.
교육장 가면 젊은 사람 만나잖아.
그 교육이라는 것 때문에.
그러면 젊은 사람 만나면, <laughs> 예. 그러면 또 그 사람 같이 대화하면서 나도 뭔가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잖아요.
네, 네, 네.
이게 답이지.